평창에 있는 청소년 수련원에 가면 12m짜리 이제 암벽타기가 있고, 그리고 암벽타기 그 뒤편에 보면 절벽이 있어요. 그 절벽에서 안전장치 줄 하나를 잡고 뛰어내리는 거예요. 근데 인간의 공포가 딱 11m예요. 11m에서 딱 뛰려고 하면 다 주저앉아요. 못 내려요. <laughs> 저 역시 호기롭게 올라갔습니다. 그리고 줄을 잡았는데 이 줄이 팽팽한 줄이 아니고 고무줄이에요. 만약에 딱 뛰어내렸을 때 이 고무줄이 무게 장력이 잘못되든지 끊어지든지 줄이 정말 제 엄지손가락밖에 안 많아요. 이 고무줄인데. 그래서 호기롭게 뛰어내리려고 발을 딱 하는데 발이 다시 들어와요. <laughs> 대부분의 사람들이 주저앉아 있어요. 그 뒤에서 밀어달라 이러는데, 제가 우리 아들들도 있고 우리 뒤에 또 장로님이 보고 계신데, 우리 또 장로님은 공수부대 출신 아닙니까? 보고 계시는데 뛰어내리긴 해야 되겠는데 멈칫멈칫했어요. 그리고 주저주저 하다가 내려갈 길이 없어요, 뒤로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버지 맡깁니다 하고 겉으로는 웃으면서 속으로는 벌벌벌벌 떨면서 딱 내리는 순간, 딱 뛰어내리자마자 줄이 갑자기 고무줄처럼 쭉 늘어나는 게 아니라 줄이 탁 하고 걸리는 거예요. 딱 순간 그 안도감, 그리고 그 줄이 천천히 늘어나면서 밑으로 내려오는 거예요. 안전하게 내려오는 거예요. 그 순간 제가 깨달은 게 이게 믿음의 원리구나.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, 왜 11m가 가장 큰 공포일까? 10의 1조와 똑같지 않은가? 10의 1조가 얼마나 공포스럽습니까? 이거 드리면 내 인생이 잘못될 것 같고 큰일 날 것 같고, 그런데 막상 딱 하는 순간 발을 내어 디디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지 않습니까? 그걸 우리 경험하신 분들 계시잖아요. 우리 마지막까지 우리는 앞이 보이지 않아요. 두려워요. 마지막 인생의 죽음의 날에 내가 죽으면 정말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 아닌가? 예수님을 믿은 것은 가짜가 아닐까? 두려움 두려움 속에서 어쩔 수 없이 죽음으로 내 자신을 탁 던졌을 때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잡아주시리라 믿습니다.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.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.